일단 내가 뭐 이번에 병원 가기 전에 좀 아팠어요 이런 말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
아,
근데 이건 왜 그런 거야?
아, 아. 그냥 이번만 아파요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굳이 과거부터 아파왔어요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는 괜히 문제 걸려가지고 돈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좀 주의하는 게 맞지. 예, 안녕하십니까. 부부 손해사정사입니다.
야, 내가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영상을 좀 보다 보니까 이게 그 보험금 청구할 때 하면 안 되는 말 막 이런 게 좀 나오더라고.
아, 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 넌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하다.
안 되는 말이라. 뭐 그게 이제 뭐 상황마다 다를 수가 있겠는데, 일단 보험회사한테 보험금을 청구를 했어. 그리고 보험사가 돈을 바로 줬어. 이런 경우에는 뭐 안 되는 말, 해야 되는 말 이런 거를 신경을 아예 안 써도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내가 또 궁금한 거는 보험금 청구하고 나면 보험사 직원이랑 통화를 하거나 아니 내가 만약에 큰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이제 현장 조사 이런 게 나오잖아.
어,
그럼 이제 이런 걸 이제 내가 그런 상태일 때 궁금한 건데 일단 내가 뭐 이번에 병원 가기 전에 좀 아팠어요 이런 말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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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건 왜 그런 거야?
그건 아마 이제 고지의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고지의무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해봤지만, 가입 전에 어떠한 질병이 있는데, 그걸 알리지 않고 가입을 했을 때에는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해서 보험금을 안 줄 수도 있다, 이렇게 했잖아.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가입하고 나서 얼마 안 지나서 보험금 청구를 했을 때, 그냥 이번만 아파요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굳이 과거부터 아파왔어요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는 괜히 문제 걸려가지고 돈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좀 주의하는 게 맞지.
어. 그럼 고지의무 쪽에 문제가 되지가 않으면 기존에 아팠었던 것은 얘기해도 되는 건가?
음. 상해나 재해보험금 청구할 때도 그 얘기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은 상해나 재해는 이번 사고로 인해서 아파서 청구를 하는 거잖아.
음, 음,
근데 질병은 과거부터 아팠던 거고 이랬을 때는 급격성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만약에 기존 아픈 것과 지금 사고와 경합이 되는 경우는 보험회사가 보험금을 거절하거나 삭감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이걸 굳이 아팠어요라는 얘기를 안 해도 보험회사는 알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
음, 음, 음. 아, 그냐?
뭐냐면은 이 사람이 과거에 보험회사한테 보험금 청구한 사실이 있어.
어,
그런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그 청구 내역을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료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거고, 또한 이제 현장 조사를 나오면 보험사가 그 요양급여 내역 이런 걸 이제 발급해달라고 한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은 그 요양급여 내역에서 어느 병원 갔는지 다 이게 확인이 되니까, 그런 경우 보면 치료 내역 다 확인하니까 예전보다 어디로 치료를 받았다 이런 것들을 대충 확인할 수가 있지. 음.
그러면은 그 보험사 직원에게 보험계약 당시 사인 안 했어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이런 말들 있잖아.
아, 아.
이런 부분은 또 어떻게 생각하냐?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무조건 해야 될 수도 있고 안 해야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아.
음, 음,
왜냐면은 봐라, 너도 알겠지만 네가 자동차를 샀어.
어,
아니면은 뭐 집을 계약을 했어.
응.
무조건 네 사인 들어가잖아.
그치.
어, 그게 없으면 무효가 되는 거잖아.
그게 없으면 무효니까. 응,
이런 것처럼 보험에서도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다른 보험에서 피보험자의 사망보험금을 담보로 할 때에는 반드시 그 피보험자의 자필 서명이 들어가도록 하고 있거든.
응, 응.
이게 만약에 없다라면 보험계약이 무효가 돼가지고 보험금 자체가 아예 안 나와버리게 되는 거지.
어. 피보험자가 서명을 안 했다고 하는 걸 그걸 어떻게 알아?
필적검정. 근데 그 가입 당시에 피보험자가 서명을 안 했다. 이 부분을 이제 주장을 해야 될 때도 있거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이제 너 고지의무 위반했어.
그치?
보험금 못 주겠어. 이렇게 하는 경우,
응,
피보험자나 계약자 입장에서는 야, 내가 사인 안 했어 라고 하면은 이제 이거를 뒤집어가지고 보험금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보통 이제 우리가 보험 계약을 할 때 설계사를 통해서 이제 계약을 하잖아.
어,
근데 나는 설계사한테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설계사가 지금 바쁘니까 여기다 사인을 못 받고 그냥 가가지고 본인이 그냥 사인을 해버리는 거야. 이 경우에는 내가 사인을 안 한 거잖아.
음,
근데 그 부분의 내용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 청약서의 질문 사항에 대해서 계약자 및 피보험자가 사실대로 알렸음을 확인합니다.
그치. 응,
이런 내용이 사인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어,
근데 이게 내가 안 했고 설계사가 했다라고 했을 때는 고지의무 위반을 피해갈 수 있지. 왜냐? 법원에서도 그렇고 약관에서도 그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설계사가 계약자의 그 고지의무 기회를 제공하지 않았거나 혹은 그 기회를 박탈한 경우에는 고지의무를 위반을 묻지 않겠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실제 이제 본인이 사인을 안 했다.
어,
그리고 나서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 가지고 문제를 삼는다 라고 했을 때에는 내가 서명 안 했어요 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실제 지금 우리가 싸우고 있는 사례이기는 한데 설명 의무와 관련한 부분이거든.
응, 어, 응,
<clears throat> 설명 의무도 보통 이제 상품 설명서상 내가 보험사한테 이런 설명을 들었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자필 서명을 하게 된단 말이야.
응,
그래서 이제 보험사는 그 설명서상 우리가 설명해야 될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약자가 설명을 들었음을 확인했기 때문에 우리는 설명 의무 이행했습니다. 이렇게 주장이 들어오는데, 막상 근데 그게 사인이 내 게 아니라면,
응. 문제되지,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야, 내가 사인한 것도 아닌데 왜 그거 가지고 나한테 주장하느냐 라고 하면서 우리가 보험사한테 역으로 공격이 들어갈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 거지.
어, 그리고 막 이런저런 일이 있다 보면은, 뭐, 금융감독원에 민원 제기한다?
음, 음,
또는 뭐, 금감원에 민원 제기해요? 뭐 이런 말이 있잖아.
음. 아.
이런 건 또 어떻게 생각하니?
그러니까 이게 그 양날의 검이라고 좀 나는 생각을 하는데, 아주 나쁘다라고만 얘기할 수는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럼 이게 약간 그 양날의 검 같은 거네?
음. 맞아.
얘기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좋다, 나쁘다 이럴 수가 없는 거잖아, 이런 상황이.
맞아.
근데 보험사는 그러면은 민원 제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
어.
그러면 소비자가 민원 제기한다는 얘기를 하면 원래는 좀 긴장을 좀 해가지고 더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그 일반적인 그 정상적인 보험금 청구 과정에서 보험회사 직원이 뭐 실수를 했거나 혹은 이건 누가 봐도 줘야 되는 건데 그냥 보험사가 그냥 나 몰라요 못 줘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그때는 금감원에 민원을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태도가 바뀌어가지고 바로 지급하는 경우도 꽤 있거든.
어,
근데 회사 정책상 무조건 안 줘. 그리고 당연히 안 줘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 약관에서 면책 규정을 하고 있는 거.
음,
뭐 이런 경우라고 했을 때는 보험회사는 아 그냥 민원 들어와라. 우리는 신경 안 쓴다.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고, 또 이제 막상 이제 보험회사가 이제 민원을 맞으면은 지들 입장에서는 딱이 맞을 만큼 다 맞은 거잖아.
음, 음. 그치,
그런 경우 얘들도 열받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괘씸죄 걸려가지고 아마 한번 끝까지 해보자 이렇게까지 하면서 거절하는 경우도 꽤 있지.
그러면은 그 예방 차원에서 뭐 건강검진, 내시경, MRI 이런 거 했다는 얘기 막 있잖아.
음. 아, 아, 아.
요런 건 또 어떻게 생각하냐?
일단은 그게 실손보험금 청구에서 그 실손보험금 지급 사유를 보면은 저게 있단 말이야. 그 치료 목적으로 발생한 치료비를 지급한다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는 원칙적으로 하면 안 되지.
음. 아, 그러면은 예방 차원에서 내시경을 했다라는 그 사실을 보험사가 확인했어, 만약에.
아, 아, 아.
그러면 보험금 안 주겠네?
그치? 어,
근데 내시경 중에 뭔가 이상이 발견됐어.
아, 아.
이러면.
아, 그거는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건데, 내시경은 처음엔 예방적 차원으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보험금을 안 주는 게 맞고, 그 이후에 어떤 처치를 했을 거 아니야.
음, 어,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보험금이 나오지. 근데 보통 이제 보험사 입장에서 보면은 초진기록지를 보면은 이 사람이 병원에 예방적 차원으로 왔다, 아니면 치료 목적으로 왔다, 이런 걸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얘기는 굳이 하나 안 하나 큰 의미는 없다.
어, 음, 음,
뭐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보험회사한테 이제 간혹 이제 보험금 청구를 할 때 얘들이 현장조사 나와가지고 그 F용지에다가 질문지를 만들어가지고 너 이거 작성해라 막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가 있거든.
어,
이런 거 작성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돼.
어,
이걸 이제 우리가 표현하기로는 사실확인서라고 하는데 굉장히 신중하게 잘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어. 야, 그럼 무슨 수사야? 이러면?
이런 거지. 그러니까 나는 내 기억에 따라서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보험회사가 사실관계를 뭐 병원 기록이나 이런 걸 따져 보니까 앞뒤가 안 맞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
응, 그치.
그런 경우에 이제 보험회사는 이제 보험금 사기다 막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경우가 있고, 혹은 내가 약간 그때 당시에는 보험회사가 유도해가지고 이렇게 적었어. 그러니까 뭐 보험사 직원이 이렇게 하면 보험금 잘 나와요 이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본인한테 불리한 내용을 적을 수도 있는 거잖아.
어, 그치.
근데 이게 이제 당사자가 붙어버리면 이제 보험사 입장에서 야, 네가 옛날에 이렇게 적었지 않느냐, 왜 이제 와서 딴소리 하느냐 라고 하면서 보험금 못 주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꽤 있지.
야, 그럼 이게 그 내용을 가지고 당신이 그렇게 적었으니 우린 보험을 줄 수 없다.
음. 아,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이제 보험사 주장을 할 수도 있고 또 네가 이렇게 작성했는데 나중에 서류 확인을 보니까 너 말이 다르네?
이렇게 주장하면서 이제 보험 사기다라고도 또 우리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네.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걸 작성을 할 때는, 이런 사실확인서 작성할 때는 진짜 신중하게, 그리고 본인의 기억과 그 본인이 그 병원에 갔던 그 내용들을 잘 비교를 해가지고 정말 잘 작성해야지, 아니 그냥 대충 작성하지 뭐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뭐 오늘 저희가 얘기한 거는 뭐 보험사한테 하지 말아야 될 얘기 뭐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것도 무조건 하는 거 무조건 안 하는 거 이런 거는 아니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움직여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도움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다음 동영상에서 분명히 도움 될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